민속! 민속! 순경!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장님을 모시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민속! 민속! 전국에 계신 노래자랑 가족 여러분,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그리고 오늘도 우리 민속 노래자랑을 함께 해주시려고 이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민속리 주민 여러분, 그리고 관람객 여러분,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저는 민속리 열혈 이장 최고의 MC 1등 신랑감 MC 김춘삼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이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민속 노래자랑을 함께 해주시려고 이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대략 8,000여 명의 관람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뒤를 쳐다보지 마세요. 앞만 쳐다보세요. 앞만 쳐다보지 마세요. 자, 그러면은 어디 한번 우리 공연에 앞서서 이 8,000여 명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000명 소리 질러! 좀 더! 이쪽도! 좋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본격적으로 노래자랑에 앞서서 오늘 특별히 이 민속 노래자랑을 위해서 모신 특별 심사위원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심사위원 나와주세요. 아, 오늘의 심사위원 바로 나있어요. <laughs> 요즘 최고로 주가를 올리고 있는 2번 장사꾼입니다.
아,
아, 왜 그래요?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자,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한국민속촌에서 열심히 부채와 양산을 팔고 있는 장사꾼이라고 하고 이렇게 그 캐릭터 특별 공연 민속노래자랑에 심사위원으로 초대를 해주셔서 그저 감사할 따름일세. 다시 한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장사꾼, 오늘 이제 여기 저 굉장히 저 많으신 관람객분들이 계시고 우리 뒤에도 참가자들이 있잖아요. 우리 참가자들과 관람객분들에게 오늘의 심사위원으로서의 이 각오와 심사 포인트를, 꿀팁을 하나 알려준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 심사 각오로서 정말 세상 누구보다도 정정당당하게 그 학연, 지연, 혈연 이런 거 다 없애고 하늘을 우러러 이제 한 점 부끄러움 없는 심사를 할 것을 굳게 다짐하는 바입니다.
야, 장사꾼이 말하니까 이렇게 신뢰가 안 가고 믿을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멋지고 깔끔하고 공정한 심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 민속 노래자랑 참가자들을 만날 준비가 됐습니까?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께 첫 번째 참가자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하!
지금부터 건강박수 칠 건데 따라해주세요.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짝 한 번 더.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짝짝짝짝. 반갑습니다. 건강지킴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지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머, 아버지 건강해 보인다.
예.
안녕하세요. 건강지킴입니다.
예, 저 첫 번째 참가자 이제 올라올까요? 예. 뭐 나와서 1분 동안 인사만 하고 계세요.
아, 반가워가지고.
뭐 선거 유세 현장인 줄 알았네요. 예. 자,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민속리 인간 비타민 키미키미 건강지킴입니다.
이야! 이제 건강지킴이라는 저 별명답게 딱 나오자마자 이게 분위기가 아주 확 사네요, 아주. 어? 근데 우리 건강지킴이는 여기 나온 저 이유가 있다고요? 사연이 있다고?
아, 예, 저희 민속리 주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제가 노래의 메시지를 담아봤습니다.
건강을 위한 메시지를.
네.
어머, 우리 건강지킴이는 학력도 굉장히 좋은데 우리 민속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참가 신청서에 보니까 하버드 대학교 네트워크 마케팅학과를 나오셨더라고요. 야, 거기는 또 어떤 거를 배우는 것이죠?
4단계요.
네트워크 마케팅. 아, 그렇구나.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 건강지킴이가 오늘 노래자랑에서 부를 노래는 뭐다?
김혜연의 참아주세요 부르겠습니다.
아, 역시 시작은 저 트로트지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건강지킴이가 메시지를 담아서 부릅니다. 참아주세요.
여러분 모두 박수 준비되셨죠? 하나, 둘,
1, 2, 3, 4.
뱀이다, 뱀이다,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하! 하! 뱀이다.
뱀이다. 요놈의 뱀을 사로잡아.
사로잡아.
네, 사로잡아 준비했습니다. 우리 오빠들 스태미너에 좋은 뱀즙이에요. 이거 한 상자에 15,000원밖에 안 하는데 내 특별히 어머 오빠 이거 6,000원밖에 없는데요? 아, 이러시면 안 되죠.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에헤이 진짜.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건강지킴이 여기 저 노래 자랑하는 곳에서 이렇게 저 장사하고 이러시면 어떡해요, 진짜.
어머 죄송해요. 습관이 그대로 나와가지고.
아, 진짜 이러시면 저희 이제 땡 줄 수밖에 없습니다. 아,
어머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근데 아직 노래에 담은 메시지를 전달을 못했는데 노래만 마저 하면 안 될까요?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어떻게 여러분 저 첫 번째 참가자들 딱 한 번만 더 기회를 줄까요? 오늘 사람들이 착하네. 에이 정말. 자, 절대로 저 장사하시면 안 돼요.
아우 걱정하지 마세요.
자, 한 번만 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사란 걸 모르는 사람이야.
자, 건강지킴이가 부릅니다. 참아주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개구리다 개구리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개구리다 개구리다.
4 개구리 개구리 자,
네, 그래서 이번에 개구리즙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어머니들 피부 건강에 그렇게 좋아요. 어머 오빠 여자친구 선물하려고? 아우 너무 좋은 생각이다 진짜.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내가 장사하지 말라고 말하지 왜 카드를 왜 줘요? 내가 장사하지 말라고 말하지 2분도 채 안 됐어요, 진짜. 안 돼.
아니 다 같이 건강하자고 하는 건데 공짜로 줄 수는 없잖아요.
에헤, 안 되겠다. 그냥 장사권 빨리 땡 줘요, 땡.
아 잠깐만 잠깐만.
왜?
내가 떨어질 때 떨어지더라도 우리 장사꾼 요즘에 팬이라 가지고 한마디만 하고 갈게요.
어머, 그래 한마디만 해요 그러면.
장사꾼 이거 뱀즙인데 드시고 건강하세요.
아, 뭐 이런 걸 줘 또.
1등 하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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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참.
저기요. 아, 이거 받았다고 막 딩동댕 주고 이러면 어떡해요?
아, 이거 받아서 딩동댕 준 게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딩동댕 준 거 아니에요?
안 줬어도 줬을 거야.
그러면 왜 준 거예요?
저 장사하는 거 내가 가르쳤어.
아하, 제자여가지고.
나한테 내 제자.
선생님 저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하는 거야.
아유, 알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저 들어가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지킴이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빠 몇 상자? 세 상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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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좋은 생각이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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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카드를 왜 주는 거 어쩌려고 저.
근데 일단 카드 리더기 긁어 저거.
그래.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참가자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참가자는요, 아주 독특한 매력의 소유자라고 합니다. 반전 매력이 대단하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참가자가 이런 반전 매력을 들고 있을지. 그렇다면 두 번째 참가자를 만나보겠습니다. Yeah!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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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eah, yeah,
Hey everybody, show me the money! Show me the money! Hey everybody, 모두 돈 꺼내세요! 우리 알잖아요. 아까 주기로 나랑 약속했어 아까 주기로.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저 나오자마자 사람들 돈 달라 그러고 이렇게 하면 어떡합니까?
My mistake.
아이, 저 빨리 자기소개부터 하세요.
오케이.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 시대의 진정한 street swagger 길거리 멋쟁이에요.
응.
거지입니다. 뿅!
이야, 아니 저 우리 저 조선의 거지가 어떻게 이렇게 저 이렇게 말할 때 저 외국 냄새가 나죠?
제가 또 유학파 출신 아닙니까? 유학 다녀온 거지.
너는 누구인가?
누구인가?
누구인가? 아니 어디를 유학 갔다 왔는데요?
그 LA에 있는 그 전주 한옥마을 다녀왔습니다.
아, LA에 있는 천주 한옥마을.
거기 밤하늘이 그렇게 이뻐.
아, 그래. 거기서 어떤 거 배워갖고 왔어요?
본토 빠따 발음, 빠다 발음 제대로 배웠습니다.
한번 보여줘. 빠다바람 한번. 예.
빠다 발음. 야야. 사과는 영어로 apple, 야 댓글은 영어로 리포, 물은 영어로 셀프 뿅.
애플, 리플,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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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뿅.
Wow.
Mother, father, I love you so much.
요, 장난이다. 그러면은 오늘 우리 본토 발음 제대로 배워갖고 온 거지가 부를 노래는 뭡니까?
오늘 부를 노래 I want you.
뭐라고요?
I want you.
I want you?
Want you.
저 심사위원님 혹시 저 I want you란 노래 알아요?
Want you.
뭐야? 여러분 혹시 I want you란 노래 알아요? 뭔데? 뭔 노래죠?
드렁큰 타이거의 난 널 원해.
아, 난 널 원해.
원해.
아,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거지가 잠깐만요.
원해.
내가 하나 경고하는데 노래 부르다가 갑자기 구걸하면은 바로 땡칠 겁니다. 알겠어요?
제가 돈이 없지 이 소액이 없습니까?
좋습니다. 그러면은 거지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선의 악동 거지가 부릅니다. 드렁큰 타이거의 난 널 원해.
Hey everybody, put your hands in the air.
A
손머리 위로.
J A A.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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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Put your hands up.
Tiger is the press, is the bomb bomb.
Check.
Upon the leg is the bomb bomb.
Check.
Tiger is the press, is the bomb bomb.
Check.
Upon the leg is the bomb bomb.
Let's go.
낯이 익지도 않았지만 같지만 달콤한 연인 같지 하나 돼 우릴 봤지.
되는 노래 맞지?
너를 원해 이 말 전에 나를 너무도 원하는 너만이 느끼시는 내 정말 너무 원해.
정말 너무 원해.
나는 너무 그대로 허무 하지도 가지도 않게 할 수 있어. 이제는 맘에 눈을 감아 아마 너무나 큰 감격에 그런 기쁨에 그래 나는 너무나 행복해.
감격에. Hey. Yeah.
Hey everybody 소리 질러. 더 듣고 싶어요.
Yeah.
원해요.
응원하는 사람 소리 질러!
에? 에? 뭐야? 왜 갑자기 노래 왜 끊었어요? 노래 계속 나와야지. 지금 분위기 완전 달아올랐는데 계속 했어야지. 뭐 하는 거예요?
1분 미리 듣기 끝났습니다.
뭐라고요?
유료 결제 하셔야 돼요.
아, 여기는 저 노래자랑인데도 그런.
요즘 저작권이 얼마나 예민한 상황인데 결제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얼마 드리면 되죠?
단돈 700원입니다.
아, 700원. 700원 제가 드렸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700원이 여기 있다, 이 자식아, 이 자식. 빨리 땡주세요, 빨리. 이놈의 자식이.
Bam! This is hip hop.
아니, 저 심사위원님? 얘는 노래 부르다 말고 중간에 돈을 달라 그랬는데 왜 딩동댕이죠?
저렇게 돈 달라고 하라고 내가 가르쳤어.
My teacher.
돈은 저렇게 버는 것이다.
<laughs>
그렇지. 잘하고 있어.
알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거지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빨리 들어가세요, 이제.